자, 라이콤이 다시 한번 또, 와, 이런 핫한 이제 차트로 변하고 있죠. 우선 여러분들이 이러한 차트 형태가 왜 나타나는가, 어, 이런 이유를 빨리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매도를 할 것인가 매수를 할 것인가 빨리 알겠죠. 그리고 라이콤이 정확히 뭐 하는 애들인가, 어떤 테마에 엮일 수 있는 애들인가, 이걸 빨리 파악을 해야 된다. 우선 라이콤 같은 경우는 이제 광증폭기, 어, 그 다음에 뭐 광송수신기, 광증계기 이런 제조업체예요. 그런 이제 뭐 아무튼 스펙이었어요. 원래는 이제 라이콤을 흡수합병하면서 상장이 된 애들인데, 우선은 광증폭기 이게 생각보다 많이 팔리고 유무선 통신 분야예요, 애들이. 그러니까 통신 장비도 있어요. 그런데 또 뭐 있어요? 자율주행도 같이 엮인다. 이전부터 이제 팔월달 요때는 어떻게 보면 이차전지 쏠림 현상 때문에 좀 살짝 족같은 형상, 어, 흔히 말하는 족같은 형상이죠. 근데 여기 이전에 얘들이 현대차에서 레벨 쓰리 자율주행 상용화, 어, 이런 추진한다는 얘기가 나오자마자 바로 차트가 급등이 나왔어요. 왜냐? 얘들은 어, 미 자율주행 라이다 기업으로부터 이 센서용 초소형 퍼스트 파이버 레이저라는 거를 어, 얘들이 생산합니다. 그거를 테스트용으로 얘들에게 바로 초도 물량을 수주한다라는 사실에 바로 상한가 때렸죠. 역시나 바로 테마로만 엮이는 종목이다. 이것만 좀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요때까지는 그냥 테마였어요. 이제는 테마가 아니라 얘들도 자율주행으로 같이 보셔야 된다. 왜냐면은 얘들이 가지고 있는 이게 이 샘플 광증폭기 자체가 자율주행에 특히 이 통신 빨리빨리 왔다 갔다 해야 되거든요. 이거를 정말 중요한 그거죠. 그래서 어 이제 통신 장비 파이브 통신도 되고 여기 자율주행도 같이 엮이는 그런 애들이기 때문에 자율주행은 죽을래야 죽을 수가 없는, 아직까지도 기술 개발이기 때문에 맞잖아요. 레벨 사랑 오도 아직 남았어요. 그러면은 자율주행 테마는 어떻게든 계속해서 돌아올 수밖에 없다. 실제로 이제 이번에 수익성이 좀 많이 약해졌어요. 맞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이제 어떻게 보면 성장을 잘하고 있다가 꺾였죠. 신경 쓰지 마셔라. 지금 이제 쓸 통신 장비도 어, 부각이 될 거고, 자율주행도 이제 쓰리가 상용화되고 사, 사에 대한 어, 이제 개발이 하면은 얘들의 또 물량이 더더욱 많이 수주되기 때문에 이제부터 시작에다가 유통 비율도 사십 퍼센트도 안 돼요. 그러니까 품, 품절주 아닌 품절주죠. 어떻게 보면은 조그마한 양으로도 올릴 수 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상당히 많은 매물이 여기 쌓여 있어요. 지금 이 네모난 칸에. 그러면은 여기를 뚫고 여기 안착하냐, 아니면 여기 다시 회귀하냐. 근데 지금 안 좋은 게 하나 터졌죠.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 전쟁을 한다. 당연히 시장의 악재예요. 이거는. 유가도 바로 사 퍼센트 뛰고 지금 난리가 나고 지금 아무튼 그래요. 그런데 문제는요, 보셔야 될 게 이십일 년에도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는 생각보다 시장에 큰 뭐 악재로 작용하지 않았어요. 십이 일 만에 끝났거든요, 전쟁이. 근데 문제는 여기서 다른 나라들이 개입을 하냐 안 하냐, 참전을 하나 안 하냐, 이거에 따라서 앞으로 달라질 건데, 지금 보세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막 하고 있어도 국제 여기 우리나라에 큰 악재가 작용하진 않잖아요. 이것도 시간이 지나면 그렇게 되는데, 좀 우려스러운 거는 유가. 이 유가가 또 중요한 게 인플레이션에도 정말 타격을 미치는 건데, 미국에서도 이 유가를 안 잡으면은 계속 금리 올려야 되면은 금리 많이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이제 사람들의 지지가 점점 떨어질 거란 말이에요. 맞잖아요. 대출할 때 집 살라니까 이자 비싸. 맞잖아요. 이게 누가 지지해요? 금리 이렇게 높은데. 사람들 사는 것만 힘들어지지. 아, 또 파월 이 새끼도 개새끼고 이걸 지지한 민주당도 마찬가지인데, 얘들이 금리를 내리려면 명분이 있으려면은 뭐 해야 돼요? 유, 이 유가도 떨어져야 되고 하기 때문에 미국에서 어떻게든 빨리 끝내게 만들 거다. 그렇게 해서 좀 당장은 바로 매수는 별로 저도 추천하진 않아요. 하지만 이제 어느 정도 상황이 어 좀 살짝 완화되고 그때 들어가도 늦지 않기 때문에 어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항상 방에서 제 소통방에서 말씀드리니까 그렇게 어려움 가질 필요 없다. 뭐 거기에 대해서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은, 무튼 제가 이런저런 정보 항상 드리긴 하는데 제가 또 이것만 드리면 여러분들 섭해요. 맞잖아요. 여러분께 또 도움될 만한 게 진짜 실질적으로 도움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거 다 퍼드리자라는 생각에 제가 또 엄청난 걸 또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해야 돼요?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셔야겠죠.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제가 만든 검색기 세팅 자료예요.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고 컴퓨터에서도 볼 수 있는 전자책 파일입니다. 이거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단타 검색기, 스윙 검색기, 중장기 검색기, 어, 다 제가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이제 세팅할 수 있는데, 우선 제가 자세한 설명을 좀 드리기 전에 제가 소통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구독자 소통 매매방 있죠. 제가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 중인데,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제가 또 종목도 드려요. 이렇게 어, 종목도 저희가 막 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 사셔라. 어, 그리고 어, 수익 나면은 어떻게 하죠? 자, 매도합니다 하고 여러분들 우와 좋다, 매도요, 감사요, 막 이렇게 다른 이제 종목들도 매수 매도 할 수 있도록 좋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분들 질문을 정말 많이 해요, 진짜. 어, 질문 정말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이제 시황 정보 여러분들이, 자, 이거 한마디만 할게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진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통을 하고 계신데 이렇게 또 종목도 나갔죠. 그러니까 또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항상 진행을 해요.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 하면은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라. 어, 라이브 방송 진행 예정입니다. 미리 여러분께 공지도 드리고, 그리고 공모하는 종목 있죠. 그런 것도 바로바로 여러분들 질문하시면은 어, 답변을 다 해드려요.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떤 종목이고, 이거는 어, 상장되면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다 등등 예측치 이런 거 다들 알려드리기 때문에, 자, 오시면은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도 물어보면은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진짜 이 소통방 들어오세요. 제가 원래 여기는 이제 이전에 그 영상 설명란에 제가 그걸 올려놨어요.
뭐죠? 이제 그 링크죠, 링크, 링크. 이 링크를 올려놨는데, 그러니까 링크를 올려놨는데 문제는 뭐예요? 링크를 올려놓으니까 그냥 광고업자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막 방을 그냥 광고로 도배를 해버리죠. 지운데 미쳐버릴 뻔했어요, 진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 들어오고 싶은 분은 이제 뭐 링크를 이제 없애고 그냥 정말 들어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저에게 어떻게, 자, 세 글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떻게 한다? 어, 이제 초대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좀 여기 들어오시고, 여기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제가 한 개 말씀드릴게요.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갈 거다. 그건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 어, 꼭 여러분들 들어오셔야겠죠. 무튼간에 이런 이제 검색식을 한번 다시 설명드릴 건데, 이 책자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어, 대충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어떻게 세팅한지 하나하나 나와 있어요. 이 검색식을 어떻게 세팅해서 어떤 걸 추가하고 하나부터 끝까지, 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나와 있어요. 진짜 보시면은 이거는 단타 검색기 보시면은 이제 시초가 단타 검색기도 있고 장중 단타 검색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어떤 거 세팅 어떻게 하시면은 나온다 정확히 다 써놨어요. 막 밑에 보면 스윙 검색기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전자책으로 만들어놨으니까 파일로 핸드폰 피씨에서 보시면서 어, 이걸 접목시켜서 당연히 여러분들 종목 골라내는데 도움 많이 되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어, 따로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어, 정말 간단하게 파일만 보내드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 검색식 파일 어, 바꾸고 싶으신 분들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뭐라고 써야 돼요? 이 검색기잖아요. 그냥 간단히 검색기 이렇게 검색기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어 이제 이 파일, 어, 이 파일을 바로 이제 보내드릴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이거 받으시면요 절대로 남들에게 유포하지 마세요. 어디 온라인에 올리거나 이게 워터마크 들어갔기 때문에 저작 걸려요. 어, 그래서 진짜 그때는 저도 화낼 겁니다. 진짜 아시겠죠? 아무튼 유포하지 마시고 혼자 간직해서 보셔서 투자 열심히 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면 조금 섭해요. 어, 하나를 또 여러분께 어, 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요게 예, 투자 교과서예요, 여러분들. 투자 교과서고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보이시죠? 투자 교과서고 이렇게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비싸요, 생각보다 진짜. 근데 사람들이 많이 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여기 실제로 딱 보면요, 어, 정말 강력 추천한다. 퀄리티가 말이 안 된다. 전문가의 정성이 느껴진다. 이런 식의 후기도 있고, 엄청난 양이죠. 많은 주식책을 봤지만은 실제로 바로 실천에 가능하게 도와주는 이런 책은 자기는 본 적이 없다. 주리인데도 이런 책 그대로 이 책 그대로 하면은 돈 벌 수 있을 것 같다 등등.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은 진짜 거저라고 생각한다. 이런 책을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우리 어, 구독자분들은 제가 또 그냥 보내드려야겠죠. 그래서 이제 뭐 보내드릴 거예요. 걱정 마시고. 여기 보시면요, 책에 뭐예요?
차트입니다. 어, 목차고 이제 뭐 경제 상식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그대로 아실 것만 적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차트 어, 공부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진짜, 그리고 경제 용어 등등 이제, 이제 차트를 우리가 실제로 봤을 때 재료와 함께 조져야 된다, 흔히 말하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법들, 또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나는지 실전 매매 꿀팁 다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은 웬만하면은 돈을 잃지는 않는다. 그래서 이 책 제가 또 어떻게 하죠? 어, 파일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죠. 어떻게? 자, 그럼 받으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어, 이제 이게 책 이름이 보세요, 여러분들. 투자의 교과서예요. 투자 교과서. 그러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은 그냥 세 글자 간단히 교과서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저에게 어떻게 하죠? 남겨주시면은 바로 파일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보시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꼭 투자에 성공하셔야겠죠. 아까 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렸지만은 제 소통방 웬만하면 꼭 들어와 계셔라. 정말 책에서도 없는 내용들, 그리고 흔히 말하는 증권방송 다들 보실 거예요. 증권방송 뭐 다른 뭐 정말 지식 없는 유튜버들 많아요. 생각보다 유튜버에. 그런 사람들이 말 못하는 그 쉽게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지 못하는 정보들을 여기서는 다 확인할 수 있다. 그냥 여기 들어오면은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진짜. 그래서 여기 어떻게 들어와요? 아까 말씀드렸죠. 위에 있는 어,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 여기 들어올 수 있는 링크와 또 이제 비밀번호 걸렸겠죠. 당연히 방에 그 비밀번호 함께 남겨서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어, 지금까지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어, 카톡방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